이십 분 만에 사다리차가 왔네. 이십 분 만에. 아이고, 많이 바쁘셨나봐. 안녕하세요. 음, 사다리차를 잘 세팅하고 약간 띄어서 날려서 작업해야 되겠네요. 조건이. 침대, 침대 프레임 왔습니다.
이거 먼저 갖다 놓고 또 기다려요.
조심.
그대로.
조심, 조심.
됐어요? 됐어. 여기까지 됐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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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보시고.
예, 고객님 이사 다 마무리 됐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, <laughs> 나중에 또 뵐게요. 예, 건강하시고요. 네. 우리 너무 아름다운 고객님께서, 예, 뭐, 시원한 음료수랑 이렇게 물이랑 사다 주셨네요. 어, 얼굴도 예쁘시고 마음도 고우신 원투콜의 고객님이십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예, 오늘 원투콜과 함께한 어, 작은 어, 부분 이사 잘 마무리됐습니다. 뒤에 사다리 기사님께서 아주 열심히 해주셔갖고요. 원활하게 잘 마쳤습니다. 에이에스 하나 없이요. 예, 오늘 고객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계속 그 음료수랑 물이랑 계속 사주셔갖고 너무너무 즐겁게 이사 마무리됐습니다. 예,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